Saturday Night Live!
아니 그러니까 지금 육 개월만 딱 참고 진짜로?
그래, 야.
형사 퇴직금으로는 우리 아파트 한 채도 못 사.
네, 육 개월 후에. 알았어.
못 볼 척해, 못 볼 척해.
알았어, 육 개월 후에.
오늘이 자수하기 전 마지막 출장이다.
안녕하십니까. 저희 아침 방송 맛집 프로그램인데요.
계좌번호 불러주세요.
예, 계좌번호 일이삼사 삼사 사오칠팔.
동작 그만! 보이스피싱 현행범으로 체포한다.
잠깐! 큐알코드 찍으셨어요? 큐알코드 찍으셨냐고요? 네?
죄송한데요, 저희 경찰입니다. 안 찍었어. 안 찍었어.
자영업자입니다. 당신을 방역수칙 위반 큐알코드 안 찍은 걸로 당장 체포하겠습니다.
내가 내가 경찰. 컷! 오케이. 아, 좋았어요. 자, 레디 액션!
네가 덕선이고 네가 정환이야?
어.
상상에 상상에 상상을 더해서 깜짝이야. 덕선아, 왜 그래? 뭐야?
아, 야, 멋있다.
안녕하세요, 이동휘입니다. 제가 드디어 에스엔엘에 나왔습니다. 아, 너무 광팬이었는데 이렇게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네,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기대를 많이 하셔가지고 어땠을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모든 걸 내려놓고 한번 끝까지 한번 해봤습니다. 웃기면 장땡이지 않습니까? 네, 한번 도전해봤으니까 귀엽게 봐주시고요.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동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